DS 오토모빌에서 최신의 전기차를 발표했습니다. 바로 DS 넘버 8이라는 모델인데요. DS 오토모빌은 프랑스의 프리미엄 자동차 브랜드로 PSA 그룹의 고급 브랜드로 시작해 현재는 스텔란티스 그룹의 일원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DS 오토모빌은 그동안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경쟁력을 키워왔으며 특히 프랑스 특유의 정교함과 혁신성을 결합한 차들로 전세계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DS 넘버 8은 브랜드의 전기차 전략을 상징하는 핵심 모델로 DS 오토모빌이 전기차 시장에서 도약을 꾀하기 위한 야심작입니다. 이 차량은 날렵하게 떨어지는 roofline이 매력적인 fastback 스타일의 크로스오버 차량으로 전형적인 DS 오토모빌 차량의 특징을 간직하고 있으면서도 전기차 특유의 날렵한 디자인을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내년 3분기부터 유럽 판매가 시작된다고 하는데 과연 이 차량이 얼마나 매력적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S 넘버 8은 DS7 SUV와 DS9 세단의 장점들만을 결합한 새로운 세그먼트의 크로스오버입니다. 스텔란티스 그룹의 최신 STLA 미디엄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된 첫 차량이며 전기차 전용으로 설계된 이 플랫폼은 효율성, 성능, 편의성에서 한 단계 진보한 기술력을 제공합니다. 외관은 단순한 크로스오버를 넘어 예술적 디자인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프랑스의 fastback 스타일을 적용한 날렵한 실루엣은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전면부는 조명으로 내연기관 그릴 패턴을 형상화한 그릴과 DS 픽셀 비전 헤드램프, 스타맵 주간주행 등이 조화를 이루며 차별화된 아이덴티티를 형성합니다. 특히 전기차 특유의 느낌을 살리면서 전면부의 화려한 라이트들은 마치 전면에 많은 크리스탈이 배치되어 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화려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측면은 길게 뻗은 roofline과 함께 대형 휠을 장착해 안정감을 주며 공기저항 계수가 0.24cd로 동급 최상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를 통해 효율적인 주행거리를 실현했으며 차체 라인은 흐르는 듯한 곡선을 강조해 우아함을 더했습니다. 후면부는 슬림하면서도 전면의 라이트와 유사한 디자인의 LED taillight와 공격적인 범퍼 디자인으로 세련미를 극대화했고요. 내부는 프랑스식 럭셔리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전체적인 실내는 DS 오토모빌의 디자인 철학을 바탕으로 최대한 여백의 미를 살리면서도 다양한 조명 효과를 통해 세련된 느낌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에는 최신 시스템이 적용된 16인치 디스플레이와 운전석 앞에는 10.25인치 계기판이 위치해 있으며 터치스크린과 음성명령으로 편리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4스포크 steering wheel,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 14개의 스피커 포칼 엘렉트라 3D 도이소 시스템, ambient 램프 등이 배치되어 차량의 품격을 한층 높이고 있고요.
1열 시트는 넥 워머와 통풍 및 열선 기능, 마사지 기능을 지원하며 2열 시트에도 통풍 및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차량은 전륜구동과 후륜구동 두 개의 트림을 운영할 예정인데요. 전륜구동은 싱글모터로 최고 출력 230마력 혹은 245마력을 발휘하며 사륜구동은 듀얼 모터로 총 출력 350마력을 발휘할 것으로 예고되어 있습니다. 부스트 모드를 지원하며 가변형 댐핑 시스템이 포함된 전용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최적의 승차감과 코너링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고요. 배터리는 74kW와 97.2kW를 선택할 수 있으며 1회 완충 시 WLTP 기준 주행거리는 각각 최대 572km, 750km를 기록했습니다. 게다가 STLA 플랫폼 덕분에 차량의 무게중심이 낮아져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하면서 차량 하부에는 공기역학적 요소를 극대화한 디자인이 적용되어 주행 효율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DS 넘버 8의 공식 판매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으나 전문가들은 5만에서 6만 유로 사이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화로 약 7천만원에서 8천만원 정도의 가격으로 경쟁 모델인 폴스타4, BMW iX3 등과 유사한 가격대를 형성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며 한국 출시 일정에 대한 공식 발표는 없지만 DS 오토모빌은 국내 전기차 시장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출시 이후 국내에서도 판매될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만 국내에서 DS 오토모빌에 대한 인지도가 크지 않아서 출시가 안 될 가능성도 물론 높고요. 앞으로 DS 넘버 8이 전기차 시장에서 어떻게 DS 오토모빌의 입지를 강화하고 새로운 전기차 시대를 선도할 핵심 모델로 자리 잡을지 기대가 됩니다. 너무나 날렵하고 화려한 디자인을 가진 넘버 8, 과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새로 시작하는 채널이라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채널이 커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채널을 키워나가는 마음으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신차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